구독, 알람 설정, 좋아요.
집이요?
Marked a location.
아, 그 집? 아, 어, 맞다.
바로 죽네. 꼭 우리 거?
응? 사람 있는 것 같다고 봤어.
뭐야?
그쪽 지금.
집 쪽에도 사람 있어.
어, 죄송합니다.
아, 괜히 뺐다, 이거.
お前はもう
어딨어?
왜 뱉어요?
死んでいる。
이거,
아, 얘, 얘 린칭 버그 쓴다.
Watch out!
조심.
응?
저 일단 뒤로 뺄게요.
응? 나, 나 지금 한평집 뒤. 괜히 뺐어. 어, 살 순 있어. 어디 가지?
Watch out!
이거요, 언덕.
저 돌 쪽에 있거든요.
응, 살리고 있어요, 제가.
하하.
하나, 진짜 세 명, 세 명.
응, 세 명. 쟤 잘하는 애들.
Marked a location.
얘 딸피, 얘 딸피. 딸피는 뭐
딸피 맞아?
해봤는데요?
응? 확킬레이터.
얘네 살려요. 아니다, 아니다. 안 살린다. 뒤로 갔어요.
나이스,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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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, 나이스. 네이스, 네이스, 네이스.
헬프 저 앞에 아직 세 명도.
어.
어,
아이고.
오, 오.
이쪽으로 기울 수 있나?
무빙.
와, 에바다.
나이스.
많이 위험한데?
응.
응.
응, 대박이야.
이거 나 오른쪽 돌아볼까?
들어왔다. 수류탄.
아,
음,
아, 진짜 총 왜 자꾸 쏘?
잘, 잘 쏜다.
응. 해잘 쏜 쟤네.
기절.
나이스.
나이스.
조심해봐. 내 쪽에서 시야 안 나.
확 펴놨다.
응.
응? 뭐야, 기절했네, 화염병.
나이스.
나이스.
어, 나이스.
응.
오, 다행이다.
아, 진짜.
응.
아주 나이스 해요, 아주.
완전 얻어 터졌다. <laughs> 어, 자기장 좋다. 완전 좋은데.
인정. 어, 좋은 거 같은데 안 좋은 거 같기도 하고. 모르겠네.
자리 지키기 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. 여기 시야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. 아, 에미사고 있다.
응? 혼자 남자 다 잡네.
그런가.
에미사고니까.
응. <laughs> 저번에 이거 하다 끼지 않으셨어요? 막 십사도 있는데?
아, 맞다.
어, 나이스.
<laughs>
어, 다 올라왔는데.
어, lag 걸린다.
응.
파라다이스 쪽에 총소리.
응, 확인.
앞 언덕에 오겠다.
응.
올라가면 개꿀이긴 하겠다, 여기.
근데 이거 파다 언덕 쪽에서 이거 째이는 각 나오던데?
어, <laughs> 나는 뭐 올라갔는데.
올라가! <laughs>
어? 오케이.
오케이.
나이스, 나이스.
감사, 감사.
올려줄게. 올려줄게.
앞에 파라다이스 쪽 조심해야겠다.
응.
파라다이스란다. 북캠.
됐어?
없는 것 같기도 하고.
어, 됐다.
됐지, 됐지.
어, 파라다이스 저기. 핑구님.
Watch out!
아, full, full squad. 쏴도 됨?
소생.
아, 한 명 딸피.
Marked a location.
오케이.
아, 아직
나
아,
위치 노확인.
내려가야겠다. 저 내려가서 저 앞에 자리 잡고 있을게요.
안 올라가죠.
음.
지금?
Marked a location.
혼자 들기 개 무서운데.
네, 들어와야 돼.
응? 뒤쪽 폭 우리 거 아니지 않아? 우리 거야?
하나 기절.
내 앞 발소리.
진짜 잘못 들은 게 아니구나.
담장에 하나.
어, 뒤에서 쏜다. 어떻게 살았지? 담장 이쪽에 있어요.
Watch out! Watch out!
응.
이쪽에도 있어. 제가 연막 치고 나올 거예요.
뭐야, 뭐야. 나이스.
하나 기절.
Nice.
와, 씨, 막 십사.
Nice.
어, 나이스, 나이스.
Last
사 대 이.
아, 안 되지, 안 되지.
명.
이거 돌산, 돌산 뒤쪽에 있는 것 같은데?
어, 떨어졌어, 밑으로. Oh my god.
응, 아까 그쪽에 소리 나던데.
어떻게 해야 되지?
일단 풀도핑하고 돌아봅시다.
깜짝이야. 시체 상자 보고 사람인 줄 알고 쏠 뻔했네. 어, 씨, 뭐야, 어디야?
없네.
오! 어?
어디야?
저도 모르겠는데.
딸피, 딸피.
어, nice.
나이스.
와, nice.
개 좋았다.
Hello, do you receive my echo? My life is a party, my home is the club. I party like a rock star, dance until I drop. My life is a party, my home is the club. My stage is the dance floor. Party.